삶이란 시련과 같은 맘이야. 고개 좀 들고 어깨 펴자야. 형도 그랬단다. 죽고 싶었지만 견뎌 보니 안 괜찮더라. 맘껏 울어라, 억지로 버텨라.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바람이 널 흔들고 소나기 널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겠니. 더 울어라 젊은 인생아, 져도 괜찮아. 넘어지면 어때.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나 추억할 테니. 나는 세상에 혼자라 느낄 테지. 그 마음 형도 다 알았자자. 사람을 믿었고 사람을 잃어버린 자 어찌 너뿐이랴. 맘껏 울어라, 억지로 버텨라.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뜰 테니 더 울어라 젊은 인생아, 져도 괜찮아. 넘어지면 어때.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나 추억할 테니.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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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오 세상이 널 뒤통수 쳐도 소주 한 잔에 다서 털어버려. 부딪히고 실컷 깨지면서 살면 그게 인생 다야. 넌 멋진 놈이야. 멋진 놈이야.